천천히 먹어. 체하겠다. 이거 다 네 거야. 어젯밤에도 무진장 먹더니 왜 그래? 키 크려고 그러나?
몰라. 너 배고프다, 아빠?
원래 큰 일 겪잖아? 사람이 기가 빨려서 그래.
진짜 아무 일 없는 거 맞지? 나 민서를 한다는지 죄다 불었는데 막 경찰에 잡혀가고 그러는 거 아니지?
내가 누구냐고. 대한민국 최고의 로펌에 제일 잘 나가는 변호사야. 근데 뭐가 걱정이야? 우리 집안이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법조 재벌이야. 그냥 너는 지금처럼 어? 밥 잘 먹고 공부 열심히 하면 돼.
그냥 하던 대로 살아야지. 엄마! 나 밥 더 줘. 오, 아니, 엄마! 심장마비 걸릴 뻔했잖아!
정신들 좀 차려. 어떻게 부자가 하는 짓이 똑같아? 어? 아니 뭐 나라라도 구하고 왔어? 뭘 잘했다고 밥을 몇 공기씩이나 처먹어?
처먹다니.
꼬우면은 처먹지 말든가. 나가. 안 나가? 야, 너 빨리 학교 가서 공부 안 해? 어? 빨리 나가! 빨리, 빨리! 나가라고! 뭐해? 안 나!
아니 비켜주세요. 나갈게요. 어, 아니 나 잠깐만 나 옷, 옷, 옷만 갈아입.
아우, 진짜. 아우,
옷만 갈아입고 나가.
아우, 진짜. 아, 내가 저런 놈을 서울대를 보내겠다고 간쓸개를 다 버리고 살아야 돼? 아유, 아유, 못 살아. 빨리 나가!